우리가 저 뭐, 저 시간 충분하면은 등산복 입고 와가지고 여기가 망산 이거 이 코스가 이 삼백구십 원 얼마 안 넘는데 이거 그 한 여섯 일로 딱 내리면 아마 아마 한 오케이 하고 연습이 안 왔지.
어.
어?
니 안 봤나? 얼마나 중국에 어, 팩토리 내가 해놓은 거, 응? 미라 해놓은 거.
아, 그거 봤지.
어, 미라 나 그거 비싸, 얼굴 비슷하대. 그거 미라 나 그런데.
그래서 아까 우리가 뭐 그냥 아까 저 이어서 오다가 이게
네, 확실합니다. 백이십 일 설득 기간 동안에 총 이만 이천육백.
구간입니다. 공구구 육천육백오십팔 번 차량은 시속 일 것으로.
사장님, 여기서 드시고 가십시오. 여기가 매운탕 식사 맛있게 되거든요. 몇 분이 오셨는데요.
자, 몇 분이십니까?
여기가 드시고 가세요. 오만 원.
자, 이거는 이렇게 오만 원만 주고 이거는 칠만 원만 주세요. 자, 마시나 해봐보자. 오늘 고기로 졸발이 마시는 못 하고 있습니다. 오만 원만 주고 칠만 원만 주세요. 강어도 이리 큰 거 두 마리에다가 큰 놈 두 마리.
이거 갈치, 이거 낚시 갈치요?
예예, 낚시갈치.
얼마씩 하네?
한 마리.
맛있게 드시소. 작은 거는 저울에 안 달고 막 작은 거는 세 마리 만 원이고.
그 사람이 우리 그 전에 대우 협동 앞에 그 했거든. 그렇나?
가자. 됐어. 나가 나오고 이거. 요 안에 이거 요 안에 가보자. 요 안에 사람 얼굴인데 이게 한글이라.
그 거리잖아, 얘.
예. 아이고 우리 아줌마 한 까치도 안 나왔다.
진짜 비가 한 방울씩 오네.
그러니까 비가 한 방울씩 내려. 아따 아까 날씨 막 아까 좋지만은. 이거다.
아까 네가 남강산 공원행 기장이가.
어. 남한산에서 공원 가면 쫙 가면은 영신이 전에 내 올리나 있잖아. 남자들 나체와 그 동상 있잖아.
음.
쫙 이거 꼬치도 쫙 내놓고 이거 그 저 저라.
저, 저가. 응.
남한산에서 저 가면은 뭐 앞이 환해 튀가지고 거기서.
저도.
통영에 저기 통영에 저기 저 예술문화거나 문화부 저 저가 그래 저거 세계적으로 저 뭐 음악 해보면 다 조사하는 거.
오빠 그 에센스가 들어왔다 해.
어, 아, 그렇지.
처음에 그 사람 안 살때 그 그때 그 들어왔고 치킨도 하고 해.
어. 예. 이게
근데 지금은 그 이제 엄청 그 시설을 많이 하고 공사를 하는 게 물이 이제 안 새는 적인데 그때는 요 중간 가면 물이 많이 이 정도 올라왔어요.
아,
저희가 예.
한 개씩 해주더라고 저녁에.
응, 응,
한 시기들 또 마누라는 또 원앙 소리 그걸 안 봐서 그래 내보고 원앙 소리 보러 가자 하더라고.
어, 응, 응, 응.
갔더만은 그날이 아니고 내일이 원앙 소리 합니다.
그다음 잘 못 바꾸나 날짜를 어.
오늘은 아닙니다. 이러는 게라. 그러니까
아, 강기소. 예. 살아 있을 때부터 뭐.
어, 이게 무슨 농어이거든.
어, 어.
이 농장이라. 화가에 까마 이랬다 해놨네. 야, 반송, 소나무.
나는 요거만 딱 해놨네.
어, 박경리가 또 이름만 딱 해놔놓고 아무것도 안 이제.
그래도 있는데 그런 거 하나도 괜찮을 건데, 그죠? 응? 아니, 그런 거 하나도 안 괜찮겠나?
어, 그렇지.
근데
여가 담배, 담배, 담배가 막 완전 담배 구두약 하네.
어, 와, 담배 담배 피워갖고.
박경리 씨가 담배를 먼저 고쳤니까 여아가 자, 담배를 한 개 물러놓고 내려간 게.
아, 아, 담배를 던지더라.